아, 고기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어?
고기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오랜만에 먹는다고? 고기 먹고 싶을 때 형한테 연락해.
네.
<clears throat> 집에서 고기 고, 고기 먹방하게. 알았지?
네.
뭔 개소리야. 얘가 고기, 얘가 고기가 먹고 싶으면 내가 집에서 나 혼자서 고기 먹방을 하겠다는 소리야. 뭘 나도 나도야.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 일단 다시 여기 모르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일단 저기 뭐 나이랑 사는 곳이랑 뭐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뭐 일?
스물네 살이요. 건강 제가 내 몸이 또 막 많이 아픈 게 아니고 그냥 약간 좀 우울증이나 스트레스 받아서 좀 불안하기도 하고 힘들었어요.
음, 음, 음. 어떻게 고시원까지 오게 됐나, 친구는?
세 살 때부터 이혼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아빠 그리고 엄마는 떠나고 그러니까 아빠랑 그, 그 둘이 살게 됐는데 그때 힘들다 보니까 그 목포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키우셨어요, 오랫동안요.
음, 예. 목포의 할머니가?
음, 네네, 전라남도.
아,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래서 이천구 년도에 뭐 할머니 돌아가시고, 네, 십 년도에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저 혼자인 거예요.
이천구 년도에? 음, 음, 음,
그때 중학교 이 학년 때였어요. 그래가지고 아버지랑 원래 그 지방에 올라가셨다가 저 혼자 남아가지고 내려오셨어요.
어, 음,
어, 내려오셔가지고 아버지랑 저랑 둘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살다 보니까 제가 공부를 너무 싫어했었고 어려- 어렸을 때라서 맨날 게임하고 막 그런 게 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맨날 게임만 하니까 아버지가 때렸어요. 나 맨날 게임만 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랑 내가 뭐 잘못했는지 잘 몰라가지고 그 나이 먹다 보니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예, 네, 잘못해서 때린 거야.
그 때리, 그 이제 아버지가 때린 게 뭐 어떻게 이렇게 뭐 공부에 공, 아, 잘못했을 때?
잘못.
잘못, 그,
네, 제가 게임을 너무 많이 했었나 봐요.
아, 좀 이렇게 뭐 심하게 때렸어? 아니면은 뭐,
아플 정도는 때렸죠. 그래서 아플 정도, 아플 정도로 때렸, 그래가지고 제가 가출도 많이 했고, 가출이요.
어? 아, 가출.
예, 정사, 정사 아저씨가 저한테 잡혔어요. 잡아, 잡, 예, 제가 잡아갔어요.
잡혔다고 경찰한테?
뭐.
가출은 왜 했어?
아, 힘들어가지고요. 아빠랑 살기 힘들어가지고.
힘들어서? 아,
예, 그냥 맞아가지고. 큰아빠가 그, 그 시설에 소개해줬어요. 아동 시설에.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도 뭔가 좀 안 좋았어요. 근데 형들한테 많이 맞았어요. 빠따 맞고 그래가지고.
그 안에서 이런 씨,
예, 아동 시설에. 그냥 이유 없이 그냥 때리더라고요.
같이 힘든 처지에 놓인 애들끼리 모여 있는 곳인데, 그치?
예, 애들이 이게 한 방에 많아요. 그게 뭐 한 방 뭐 열 명 넘게도 있고요. 형들이 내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막 밥 먹고 있는데 막 밥을 댔어요.
저한테 그러니까 뭐 잘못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막 시비 걸어요. 막 예,
아, 잘, 네가 잘못한 게 없는데 먹던 음식을 너한테 뱉는다고?
예. 그런 것도 있고 막 때리기도 하고 그때 참 참았어요. 그래서 예전보다 지금은 괜찮아졌어요. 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스무, 성인 되면 나가야 되거든요.
몇 살에?
저 스물네 살이요.
아니, 몇 살 때 나가야 되는 거야, 거기서?
스무 살, 스무 살이요. 이게 조건이 있어요.
음,
스무 살 되면요, 이제 취업 들어가면요, 혼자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그 대학교 학교 다니려면 대학교 다니면은 대학교 졸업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 취업 될 때까지요. 그게 조건이 있어요.
음, 음. 그렇게 시설에 있다가 몇 살에 나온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스무 살 되고 나서 어디 안양 장애인 시설 나왔다가 저보다 불편하신 분 많아요. 근데 살다 보니까 저하고는 안 맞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제가 혼자 살아야겠다 이래서 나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몇, 몇 살에 나왔는데?
스물두 살이요.
스물두 살에 나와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로 온 거야?
네, 네, 네. 네, 네.
어, 그 나올 때 그렇게 뭐 거기서 지원금 같은 거 줘?
제가 지원금 주죠. 지원금 주는데 나라에서 이제 팔십사만 원?
아, 그걸 그걸로 생활하고 있는 거야, 지금?
네, 그 제가 일했을 때 네 시간밖에 안 해요.
응,
한 달 보통 짜지자면 팔십만 원 넘게 벌고요.
응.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기준이 있어요. 백십만 원 이하 받아야 돼요. 그래서 나라에서 돈 들어오거든요. 이제 월급이 넘어가 버리면은 나라에서 돈 안 줘요.
맞아, 나 그, 어,
네네. 제가 아버지가 갑자기 아프신지 몰랐어요.
음,
건강이 좀 나빠지거나 아픈지 몰라가지고 갑자기 나한테 작은 아빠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고등학교 때 처음 알았어요. 아버지 아프신 거. 그때 막 너무 막 울, 울컥해가지고 아버지 목소리 너무 오랜만에 들어요.
음,
너무 울어가지고 만나 만나가지고 엄청 울었어요.
음,
아빠 아프는 모습을 해가지고
음. 지금도 왜 울라 그래?
약간 예.
아버지 생각하면 좀 눈물이 나? 아,
제 아버지 지금 양주에 있어요. 지금 입원하고 있어요.
아, 병원에 계셔?
네. 그래서 제가 엄마를 얼굴을 몰랐었어요.
음,
제가 시절에 살았을 때 엄마랑 연락할 거라고 기다렸어요. 연락을 안 오더라고. 엄마 찾아볼까 막상 찾아보니까 금방 찾게 되더라고.
음, 어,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갔어요. 그래서 까치산이라고 네, 배를 이렇게 눌렸는데 엄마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까치산? 어,
그래가지고 이게 아들이라고 얘기했는데 문이 안 열어졌어요.
음, 아,
왜 그러냐면은 엄마가 당황할 수도 있잖아요.
아, 당황할 수 있다고.
근데 이제 막 얼굴 보게 해달라 했는데 그때 한 시간만 있다 그냥 갔어요.
어,
그 아는 형, 아는 형이 청에서 막내에서 엄마를 처음 보게 됐어요.
어, 만났어.
그, 네, 그 남편이 있더라고. 그 새로운 남편하고 하고 엄마랑 저랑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음, 부모님, 아, 엄마는 뭐 이렇게 별로 널 좋아하지 않았어?
딱히 좋아하진 않았어요. 그때는 제가 얼굴이 보이지 않았어요. 난 마스크 썼어요.
아,
아, 모르겠어요. 보여주나 말하거나 생각했는데 그냥 안 보여줬어요.
그치. 엄마, 엄마 입장에서는 또 새 가정을 이렇게 꾸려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좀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예, 그냥 뭐 요즘은 뭐 자꾸 우울증이 오다 보니까 네, 사는데 이제 사회생활하는데 힘들어가지고 그냥 뭐 포기한 게 낫다 뭐 생각이 많이 들어요.
우울증? 왜? 아, 어. 뭐, 뭐라고?
포기한 게 낫다 뭐 이런 게 예, 예.
포기하겠다라는 거는 뭐, 뭘 포기하겠다는 거야?
뭐 죽고 싶다는 뭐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냥 근데 이게 옆에서 뭐 도와줄 사람 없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그냥 뭐 특히 말해줄 사람도 없고 늘 그렇게 혼자 있, 혼자 이렇게 지내고 있었거든요.
음. 아무도 근 이 년 동안 너를, 널, 널 좀 도와준 사람들이 없었어?
있, 있었어요. 제가 도와달라 해도 좀 불편할까 봐 하고 제가 얘기를 잘 안 해요. 도와달라는 식으로 그냥.
음.
그래서 혼자 이렇게 뭐 이- 이러고 있어요, 그냥.
그거는 굉장히 바보 같은 거야. 네가 힘들고 죽고 싶을 정도로 그런 처지에 놓였는데 도와달라는 말을 못 한다는 거는 되게 바보 같은 거야. 그게 혹시 뭐 창피해서? 당장 내가 죽겠는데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서 예,
그럼 형, 형도 못 만났을 거 아니야. 그치?
네, 네.
얼마나 좋아. 힘들 때 도와달라고 해야 돼. 나쁜 거 아니야. 그거 쪽팔린 것도 아니고. 뭐 지금은 좀 괜찮아졌어?
그냥 뭐 어느 정도는 괜찮아요, 네.
혹시 뭐 약 먹거나 뭐 그러고 그러고 있어?
그냥 뭐 정신과 있는데 병원에 안 가봤어요. 그냥 돈이 이제 정신과 가면 돈이 들잖아요. 그래서 안 가서 그냥.
그렇지, 그렇지.
요즘에는 이런 말 해도 될지 잘 모르겠네요.
아, 해, 다 해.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다 해.
아, 근데 불편할 수 있어가지고 약간 제가 원래 아 그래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얘기하기 싫으면 하지 말고 하고 싶으면 해.
예. 제가 원래 사회복지사 하고 싶었어요.
음, 음,
돈은 마, 많이 이제 많이 없었는데 이제 돈이 있- 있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인천에 가면요, 그 인천에 강해라고 있어요.
음, 음,
교육원이라고 그 사회복지사 그 인강 듣는 거 있잖아요.
음.
그때 제 통장에 돈이 안 되니까 아는 형한테 뭐 신용카드 막 그런 거 만들자.
신용카드를 만들게 됐다고.
네, 만들어가지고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어렵더라고요.
어.
인강 하는데 포기를 했어요. 그냥 돈이 없을 때는 그때 신용카드 막 들다 보니까 뭐 너무 생각 없이 그때 막 너무 배고파가지고 예, 예, 네.
그러니까 카드를 만들어가지고 카드를 쓰다 보니까 이제 빚이 생긴 거야?
진짜 많지는 않아요. 그냥 사백삼십 얼마야?
얼마? 그게 안 많아?
아, 많은 거요? <laughs> 아, 모르겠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지금 사백삼십만 원이 있는 거야?
네, 넘어요.
넘어?
네.
얼마야?
사백삼십육만 사천오백십오 원이요.
핸드폰 좋은 거 쓴다?
아, 카드
대출, 대출 받은 게 아니고 어, 신용카드를 이제 긁은 거지.
장, 장, 예, 저 현금 서비스.
그- 그래서 지금 그거를 뭐 갖고는 있는 거야, 조금씩?
아니요, 지금 일을 알아보려고, 가- 일을 알아보려고, 예, 갚으려고 하려고 하거든요.
어? 일? 어. 음.
이게 뭐, 안 갚으면 뭐, 이자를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이자 계속 불어나고 신용불량자 되고.
예. 그래서 빨리 갚고 이게 신용카드로 함부로 못 쓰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자리를 뭐 알아보려고 이렇게 좀 뭐 알아봤어?
알아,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일자리 요즘은 쉽지 않잖아요.
그치, 쉽지 않지.
이게 뭐 어떤 일인지 뭐 피씨방 말해 편의점 제가 하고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되니까 좀 찾고 있어요.
음.
그 돈 벌려고 지난번에 그 월요일 날에 거기 상하차 아세요?
상하차, 아, 알지.
네. 너무 이렇게 들다 보니까 너무 팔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여기 돈도 못 받았어요. 약간 나왔어요.
아, 중간에 나와버렸어?
네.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너무 아픈 거 그때 힘들었어요.
이런 말이, 형 말이 좀 그럴 수 있는데, 너는 지금 이렇게 여유를 부릴 때가 아니야, 그치?
네. 네. 네.
그리고 세상에 안 힘든 일이 없어.
맞아요.
이렇게 힘들다고 중도 포기하고 그러, 그렇게 그런 게 연속이 되고 그러잖아? 그러면 지금은 더 상황이 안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거야.
예.
이 세상 살아가는 거는 힘든 거를 참고 살아가는 게 더 많지.
근데 힘든 거는 알아요, 모든 거.
음,
예를 들어 막 의지, 의지 약하다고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뒤에서 막 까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음. 뒷담화 깐다고 너를?
예, 예.
왜, 왜?
뭐 모르겠어요. 그냥 일을 열심히 하는 것뿐인데 그거 참 참아야 되는데 그냥, 그냥 나 나오기 있어요, 그냥 일을.
아, 몸이 좀 이렇게 어디 안 좋은 데가 있어?
근데 몸보다는 제가 귀가 안 좋아요.
건강해. 귀, 귀 말고는 몸은 건강하지?
몸은 이렇게 병 같은 거 그런 거는 없어요.
음,
저도 직업이라는데 진짜 오래 하고 싶어요. 빨리 찾고 싶어요.
음, 음. 고시원 생활은 좀 어때? 아까 얘기 잠깐 했는데 창문이 없는 방이 이만 원인가 좀 싸가지고.
네, 네. 이십이만 원. 이게 처음엔 적응이 안 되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적응이 잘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살만해요, 지금 고시에 있어요.
그러면은 그 수급 비용이 팔십 얼마에서 뭐야 고시원 그 월세?
네, 네, 팔십 얼마. 네, 네.
어, 그 얼마?
이십이만 원이요.
이십이만 원.
네.
그럼 나머지 돈으로 뭐 어떻게 생활하고 있어?
네, 핸드폰 값 내고 그리고 보험값 보험, 보험료.
핸드폰값, 보험. 음,
네. 고시원은 밥을 잘 안 먹다 보니까 이게 배달 시켜 먹다 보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고시원 밥은 왜 안 먹어? 맛이 없어서? 어떤 식으로?
이게 라, 람, 라, 이게 무료, 무료라는 게 있어요.
아, 무료야?
예, 라면, 라면하고 밥이라는 게 있어요.
어, 어,
그게 두 가지인데요. 자주 먹으면 건강이 안 좋을까 봐 너무 질리기도 하고 그냥 뭐 굶기도 해요.
어. 굶기도 한다고?
예.
어. 이 새끼가.
그 라, 라면 먹으면 자주 안, 라면 먹으면 자주 안, 배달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거의 남는 돈이 없겠다?
예, 지금 예, 없어요.
그 빚은 언제 생긴 거야? 사백삼십만 원은.
이 최근에요.
최근? 최근 뭐 약 뭐 한 달?
한 달, 한 달이요.
한 달 됐어?
예. 할부는 할부는 있고요. 따로 있어요. 약정 정해진 게 있어요. 그 한 달에 못 갚아가지고 연락을 자주 오더라고.
그치, 연락 바로바로 오지.
예. 저도 처음 알았어요. 갑자기 계속 연락 오더라고요.
음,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되게 오랜만에 이야기해본 것 같아요.
음. 사람들하고?
네. 만나면서 이제 길게 이야기할 사람 없거든요.
음.
제가 원래 연락을 잘 안 해요, 사람들하고.
왜?
원래 제가 잘 안 해요.
친구들 있어?
친구들 목포에 있어요.
아, 목포.
근데 처음에 올라왔을 때, 부천에 올라왔을 때 아는 사람 별로 없었거든요.
음.
근데 조금씩 이제 친구 생기기는 했어요.
어. 어.
제가 원래는 연락을 잘 안 해요.
왜 안 해? 그러니까.
그냥 혼자 있고 싶어서요.
너무 스스로 이렇게 자기를 가둬두는 것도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근데 네가 그게 그게 좋다고 하는데 하, 한다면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너무 이렇게 혼자 어 혼자 너무 갇혀 있는 것도 별로 안 좋은 거야.
사람 만나기가 무섭대잖아.
네가 이제 나중에 어 어쨌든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그 속에서 어떤 대인기피증이라는 거 생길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일을 하기도 어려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좀 뭐 억지로라도 만날 수 있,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은 좀 만나고 이렇게 대화도 좀 하고, 그래야 너도 좀 스트레스가 좀 풀리잖아 지금.
네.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 좋잖아, 그치? 어, 세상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 그러니까 네가 계속 이렇게 가둬버리면은 그 기회조차 안 온다는 거야. 그치?
네.
네가 만약에 형한테 연락 안 했으면 우리가 만날 수 있어?
네. 아니요.
절대 오면 우리는 널 네가 누군지를 모르잖아, 그치?
네. 앞으로 잘해야 돼요.
앞으로 잘하면 돼. 열심히 일하고 힘들어도 좀 참고.
네. 제, 제가 꿈이 있어요. 꿈이. 네, 돈 벌어가면서 집을 이렇게 사는 게 꿈이에요.
어. 어. 나중에
네.
네 집을 갖는 게 꿈이라고?
네.
그러면 열심히 일해야지, 그치?
네, 맞아요.
오늘 뭐 재밌었어?
네, 재밌어요.
재밌었어?
기분 좋았대.
네.
기분 좋았어?
네.
오늘 저기 고생했고
조심히 가고.
네. 네.
강해져야 돼.
연락해.
정상에서 보자.